자, 우리 어르신들 좀 자, 퇴근시니까 일어나 주십시오.
자, 다 같이 일어나셔서 왼쪽에 있는 선거관리위원회를 향해서 질러!
일어나 주십시오. 자, 일어나 주십시오. 야, 일어나 주십시오. 다 일어나 주십시오. 자, 과천 상습 부정선거니 범죄 집단 하수인들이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왜 나오셨습니까? 범죄 집단들에게 예, 국민들이 함께 외쳐야 되는 것입니다.
중앙선거위원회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체하라!
범죄 집단 해체하라! 범죄 집단 해체하라! 범죄 집단 해체하라! 범죄 집단 해체하라! 범죄 집단 해체하라! 범죄 집단 해체하라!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 잠깐만 잠깐만 선거관리위원들 사표 써라!
범죄 집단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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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단 해체하라!
잠깐 안내하겠습니다. 집회 장소 안에서 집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폴리스 안에서 질서 유지를 하면서 구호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표, 사표 써도 해요.
네.
사표. 직원들한테 사표 쓰라 그래.
자, 아, 집회 장소 안쪽으로 예, 이동 좀 해주시고요.
자, 직원들 사표 써!
자, 범죄 집단 하면은 수사라!
외칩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직원들 사표 써라!
범죄 집단 하면 수사라! 범죄 집단 수사라, 수사라! 범죄 집단 범죄 집단 범죄 집단
구속하라!
범죄 집단 범죄 집단 범죄 집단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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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 집단 범죄 집단, 범죄 집단, 범죄 집단.
자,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 구호 멈춰주세요. 자, 우리가 우리 젊은 아들들하고 싸울 일이 없어요. 자, 제자리를 지켜주면서 우리 어, 라인, 포토 라인, 자, 폴리스 라인을 지켜주세요. 우리가 우리 젊은 친구들하고 싸울 일이 없어요. 우리들의 아들입니다. 아들을 보호하면서 우리는 선거 관련 애들 직원들을 탓하러 왔지 우리 경찰들 탓하러 온 게 아닙니다. 자, 다시 제자리 폴리스 라인을 지켜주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 사표 써요! 사표 써라! 선거관리위원회들 직원들 사표 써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사표 써라! 사표 써라! 월급 아깝다! 사표 써라! 세금 아깝다! 사표 써라! 범죄 집단 폐쇄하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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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 집단 해체하라!
해체하라!
범죄 집단 해체하라!
해체하라!
선거관리위원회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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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 사표 써라!
해체하라!
사표 써라!
해체하라!
사표 써라!
해산하라!
노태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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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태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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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태악은 사퇴하라!
올라가 요리 올라가 높은 데로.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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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근무 세야 돼, 근무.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은 사표 써라!
여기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사표 써라! 아직도 퇴근을 하고 있는 선거관리위원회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너희들이 빨갱이냐? 대한민국에서 왜 사냐? 선거관리위원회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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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하라!
해산하라!
해체하라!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 사표 써라! 사표 써라! 노태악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노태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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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관리위원회 해산하라!
해체하라!
해산하라!
해체하라!
해산하라!
해체하라!
노태악은 정신 차려! 노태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선거관리위원회 해산하라!
해체하라!
해산하라!
해체하라!
해산하라!
해체하라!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 사표 써!
없다라!
사표 써!
없다라!
니네들이 인간이냐? 사표 써!
싹다라!
사표 써!
싹다라!
선거관리위원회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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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퇴근을 하고 있냐, 썩을 놈들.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사표 써! 사표 써! 선거관리위원회 해산하라!
해체하라!
선거관리위원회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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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태악은 사표 써라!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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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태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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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관리위원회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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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은 사표 써라!
사퇴하라!
사표 써라!
사퇴하라!
니네들이 인간이냐? 사표 써라!
사퇴하라!
사표 써라! 선거관리위원회 해산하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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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퇴근했대. 썩을 놈들. 아휴. 우리가 이겼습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우리가 이겼습니다! 만세!
예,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경찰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의자를 한 곳으로 모아주시고요. 질서 있게 어, 자, 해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내일 오후 네 시부터 여기 과천 상습 부정선관위 범죄 집단 앞에서 네 시부터 여섯 시 반까지 집회와 시위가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오후 네 시 반, 네 시부터 여섯 시 반까지 집회가 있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네, 국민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모두 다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스태프들은, 스태프들은, 어, 스피커, 스피커 치워주시고요. 여기 무대부터 해체하겠습니다. 의자는 나중에 치우도록 하고, 어, 여기 스피커하고 무대 해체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커피 봉사대 해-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커피 봉사대도 어, 이제 텐트 걷고 마무리 해 주시고요. 자, 스태프들은 음향기기 먼저 철수하고 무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집회 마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공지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 반까지 이곳 과천, 과천 상습 부정선관위 범죄 집단 앞에서 집회와 시위가 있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들, 동지 여러분들 함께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배터리가 얼마 없는 관계로 이상 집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회 안정적으로 잘 됐고요. 저희들이 원하는 내용, 사전투표지 관리관 도장 직접 찍어라 라는 서한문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전달했습니다. 오늘 저기는 이제 집회를 마쳤고 여기를 치우는데, 치우는데도 한 시간 이상 소요되기 때문에 야간 방송은 여기서 하지 않고 내일 아침에 아홉 시부터 성남 지청에 가서 성남 마이스 육조 이천억 어, 그 부정 비리자들 수사 촉구 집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천, 육조 이천억이요?
그리고 그리고 어, 저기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일정은 제가 아직 확인 못했는데 일정 확인하는 대로 따로 사전에 예약 방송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 오늘 모두 수고하셨고요. 후원 감사드리고 스패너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 저는 이제 장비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
성남시청 그거 다시 한번 말해주면 안 돼요?
네?
성남시청.
성남 마이스, 성남지청.
네. 얼마요?
아, 개발 비리인데 육조 이천억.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번, 이 번. 오케이. 아, 글씨가. 아, 아, 이거 보면 알아. 아, 이거 뒤에 다 있어. 그럼. 이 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그래?
안 갔다가?
어, 내가 가려주겠다.
하고 싶은 말 없습니까?
아, 하고 싶은 말, 아, 그냥, 그냥 중앙선관위 얼른 해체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냥 그거밖에 없어요, 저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건 누구냐?
어, 내 거, 내 거. 그 가방은 내 거 아니야.
바뀌었네.
하고 싶은 말 없습니까?
아, 예, 예. 내일부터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부방대를 비롯한 우리 애국 시민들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네. 네.
네, 여기 있습니다. 예, 마이크. 네, 아, 네. 어, 내일부터 예, 매일, 평일 매일.
네, 다시. 네, 네. 네.
오늘 월요일죠.
네, 네.
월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 반까지 집회를 했죠.
네.
내일도 똑같이 네 시부터 여섯 시 반까지.
네.
오십 명이 됐든 백 명이 됐든 뭐 열 명이 됐든 스무 명이 됐든 나오시는 분들과 함께 에, 제가 에, 주도적으로 할 겁니다.
네, 네, 네. 아, 예, 예. 그러면 어, 그 며칠 동안 하는 겁니까?
예, 예, 함께 해주. 어, 선거가 있는 삼월 말, 말까지 지금 계속하고 그 이후에는 일단 조금 미정이고 일단은 삼월 말까지는 계획되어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그만 그 한 이십 일 정도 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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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또 그, 예.
주말에는 여기 쉬니까 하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네 시부터 여섯 시 반.
네. 예. 혹시 텐트 쳐놓고 하십니까?
아, 텐트는 아니고 차량이 있습니다. 차량.
아, 차량으로.
우리 부방대 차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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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부방대 차량 그걸, 그걸 가지고 그거 차량으로 이용을 하면서 할 겁니다.
네. 아, 그, 그 차량으로 이제 요번에는 날마다 출퇴근하십니까?
네, 네. 네, 네, 네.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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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그나마 다행입니다. 추운 날씨에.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함께 해주십시오.
네. 네, 네.
부정선거 척결하지 못하면 자유 대한민국 없습니다.
네, 네.
잘 아시잖아요.
네, 네.
말이 아닌 행동으로 부정선거 함께 척결하고 자유 대한민국 함께 수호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필승!
필승.
고맙습니다.
네.
형사님들도 인터뷰 좀 할까요?
얼마 주시려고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내일 집회할 거 준비해가지고 실으세요. 예, 예. 예, 예. 배터리 안 가져가세요? 배터리! 배터리 안 넣으셨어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챙기세요.
어, 감사합니다. 못 챙길 뻔했습니다.
우리는 뭐 알잖아요. 우리가 뭐 막 마구 욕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대표님이 근데 그 천철민 대표님 이렇게 잘 기억하고 위해줘요.
네, 네,
저한테는 그 막 폭파도 많이 당했다고 그러면서 위해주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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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조금 안 맞았다고 생각하는.
그렇죠. 일단 참. 예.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마음은 진짜 키르기스탄은 이천이십 년 여기 대통령궁을 불태웠어요.
맞아요.
대통령도 쫓겨나고요. 너무 국민들이 너무 유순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언제까지 또다시 부정선거하고 나면 와갖고 계속 시위만 해야 됩니다.
그 대만 대만 그 저 권호영 변호사님이 대만 이번에 갔다 왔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다른 변호사님하고 같이.
네, 네, 네.
근데 그 거기에서 들은 이야기가 그 시민들이 이거 부정선거 같다 막 이러는데 그 막 조사 안 하고 조사한다 그러면서 막 그냥 묵살하고 그러니까 경찰 그 경찰서를 아예 쳐들어가지고 불질러 버렸대요, 시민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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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 그래 해야지, 국민들이.
그 이후로 부정선거는 부자도 못 들어가게끔 이제 싹 잡기 시작한 거래요.
네. 그러니까 국민들이 행동, 국민들이 행동 안 하니까 너무 만만하게 보는 거고.
우리도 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 대만이 그렇게 시작한 거래요.
네, 네, 네.
경찰서를 불태우면서 시작했대요.
아니, 그러니까 국민들이 행동하려, 앞에서 행동하려니까 행동하는
어.
수사를 안 한.
사람을 갖다가 뒤에서 이렇게 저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요거 어, 잘라서 올리면은 또 정지 먹을 것 같은데요.
네.
막 불태운다, 불태운 경찰서를
아니, 사례, 사례, 사례들을
격하지 않게 좀
불태운다.
말하잖아요.
온순하게 할까? <laughs>
아니, 사례들을 말하는 거예요.
어, 아니요, 순하게.
대만이
예.
<laughs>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대만이 권호영 변호사님 대만을 다녀오셨잖아요.
네, 네.
네.
대만이 그 부정선거가 일어나지 않도록 지금 간소화했잖아요. 지금 우리 너무
네.
그렇죠?
복잡해. 지금 우리 뭐 왜 이렇게 복잡해?
맞습니다. 맞습니다.
막 모르겠어.
부드럽게 해주세요.
어, 과정도 모르겠고 막 어떻게 이게 되는지 몰라.
부드럽게. 애교스럽게.
근데
애교스럽게 됩니까, 이게?
네.
<laughs> 그런데 대만이 간소하게 하면서 투명하게 하면서 뭐 감출 것도 없어.
참, 참말로.
다 드러나니까.
네.
그런데 그렇게 되기까지 그 시민들이 많이 애를 썼대요. 그래서 막 경찰관을 뭐 이렇게 어 뭐라 그러죠? 그 그 그 첫 첫 뭐라 그래?
네네.
경찰관 그, 그 경찰서에 그냥 막 들어가서 막 이렇게 했다
네. 네네. 네네.
한 애교스럽게 다 얘기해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격하게. 응.
애교스럽게. 네네.
응.
괜찮아요.
그래서
애교스럽게.
천동지,
<laughs>
그래서 이제 부정선거 그 저기 그 수사를 하면서
지금 중요한 게 그
예예예.
지금 이렇게 제대로 바로 잡아갔다고 하더라고요.
몸이 혼자가 허리가 안 좋기 때문에 혼자 하기가 혼자 못해. 한 사람 더
네네.
우리나라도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구하려면 누구를 하면 좋겠어요?
네네네.
시민들이 많이 나서 주셔요.
맞아요.
아, 아 정해봐.
우리나라는 지금 국민들이 너무 안
그 사람도 불러갖고
네.
나서, 근데 그게 나라가 잘 살아지다 보니까 자기네가 편안하니까 안 나서는 것 같아요.
소정의 뭘 갖다 왜냐면 본인이 허리가 안 좋으니까 본인의 일 점 오 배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구해야 돼, 남자를.
나라가 가난하고 먹을 게 없고 이러면은 나설 텐데 지금 현재로는 배가 부르잖아요. 그래서 안 나서는 것
네네.
그래야지 뭐 세팅하고 뭐하고 할 거 아니에요, 이게.
같아요. 네네. 감사합니다.
의자도 내리고 의자도 올리고 뭐 이래야 될 거니까.
인터뷰. 음.
왜 여기서 예, 인터뷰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계세요.
아, 그랬어요?
<laughs>
몰라.
아, 저기 가서 인터뷰를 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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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커먼 남자 옆에다 두고 인터뷰를 하세요.
아니, 사무총장님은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없으십니까?
괜찮, 괜찮.
아, 저요?
네.
저는 정, 언제나 하고 싶은 말씀이, 저희 동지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사월 십일 총선을 앞두고 집중을 해야 돼, 집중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슈가 딱 하나같이 남아있어요.
네. 네. 예.
현재 남아있는 이슈가 뭐냐?
네네.
사전투표 관리관 개인 도장 날인하자라고 하는 게 아직 최종 확정이 된 게 아니에요.
네. 네.
아직 싸워야 돼.
예, 예.
그리고 만약에 안 되더라도 그걸 압박을 가야 되는데 우리가 거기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온 우리 전국의 애국 동지들이 이 과천 중앙선관위 앞에서 앞으로 이십구일까지 벌어질 삼 주 안에 벌어질 릴레이 투쟁에 몸이 오시면 더 좋고 몸이 안 오시더라도 마음을 갖다 여기다 담아서 오시게 해주셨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한 몸, 한 목소리입니다.
고생이 너무 많으십니다.
네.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필승! 네.
하여튼 천동지, 그러면은 사물 구해보시고 내일 그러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네. 네. 네.
내일 내가 트럭을 몰고 그 여의도를 가서 의자 실
네. 네. 네.
인터뷰 한번 해도 될까요?
아, 미안해요. 예, 예, 예.
네, 괜찮아요. <laughs> 바쁘신데 죄송한데요. 부정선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줄 수 있나요?
뭘로 한마디를 해?
어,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를 했으면 좋겠다. 선관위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요.
똑바로 해야죠.
그래서 다 인터뷰 좀 해주세요. 생각하는 바를 대해서.
참 욕심 많으시네요. 나 지금 일하고 있는 사람은, 일하고 있는 사람한테 와가지고 자기 욕심 채우면 되겠어요?
쇼츠 한번, 쇼츠 한번 올리고 싶습니다. 아, 쇼츠 하나, 예. 안 됩니다. 이 지금 요거 요대로 올리겠습니다.
올리세요.
네네.
그 기본이 안 돼 있는 것이지.
아, 죄송합니다.
저희들 요거, 요거 끝나면은 글로 끝나죠.
네.
집회 참석한 사람들은 집회 참가로 끝나지만 우리 저기 장비 다 치워야 되고 한 시간 이상 걸리는 건데.
네. 네네. 예. 고생이 날마다 많으십니다. 그러면은 지금, 어, 개고생하는 거 찍겠습니다.
예, 지금 집회 끝나고서 정리하시느라고, 예, 어, 항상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시죠. 많이 힘드실 텐데 감사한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형님 아까 요거 누구 거죠? 이거 이거 상구아재 건가? 응.
네, 정리하는데 한 1시간 걸린다고 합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어, 정리하시느라고 힘드셔가지고요. 조금 저한테 짜증을 내셨는데 참 짜증내는 것도 귀엽습니다.
왜냐면 유인걸 그래도 우리가 좀 아니까 옆에 있으면은 사태 생겨도 해결하거든 현장에. 그렇게 합시다. 네, 수고하셨어요.
어? 회장님 가셨네.
네, 수고하셨어요.
네, 이제 네, 대충 정리된 것 같아서 저도 정리하겠습니다.